아, 근데 난 모아가 진짜 너무 좋아.
그러니까 나 모아 너무 사랑합니다.
난 진짜.
어, 뭐야?
뭐야?
켜져 있었네?
켜져 있었어요?
어, 뭐야?
켜져 있었어요? 아, 진짜?
켜져 있었구나.
와, 나 몰랐어.
어떡해.
와, 켜져 있었어. 와. 하여튼 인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아, 네.
네가 해, 너가.
인사드리겠습니다. 1, 3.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아, 연주니즈입니다.
Yes. 저희 두 명이 뭐죠?
두 명이 뭐죠?
댓글로 확인하겠습니다.
댓글로 확인하죠.
네.
까마귀 컨셉이네요.
아, 까마귀가 하늘색입니까? 조심해주세요.
참고로 저는 수빈이 거 뺏어 입은 거여가지고.
저희가 뭐죠, 여러분? 롤리보이. 아, 여기 있다.
아!
그렇죠. 저희가 롤리보이 네 번째 손가락 위 타투 그 유닛이잖아요.
그쵸. 저희가 네 번째 손가락이 타투인 만큼
네. 제가 오늘 타투를 할 거예요.
타투를 할 겁니다. 저도 좀 무서운데.
제가 그러면 진짜 가서 할 거예요. 이걸 들고서 진짜 지금 타투하는 곳으로 향할 겁니다.
네, 바로
자, 가시죠.
가시죠.
네, 장난이고. <laughs> 와우, 좋아. 여기 유명 브랜드 타투도 있어요.
봤어요. 이 물기로, 물티슈 있는 물기로
좋아.
이 정도 했으면
오케이.
생각보다 좀 많이 해야 되네요.
오케이. 이거는 하면 안 된대요. 오케이.
오,
별로 한번 해볼게요. 아니, 별 아니죠. 별 말, 아니, 아니야. 별 말고 딴 거 할래. 이거 귀여운데. 나너 좋아해 타투 있어.
됐어요. 한번 볼래요?
봐봐요. 됐어요. 아, 내가 너 나노 좋아해 타투 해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사랑스러워. 나노 좋아해. 야, 그치. 짱구 타투 스티커 없어요.
들을 수가 없구나.
없어요. 연준이 귀했는데 마음의 열쇠요? 재미없어요. <laughs> 장난이고 맞아요.
개인의 의견입니다.
맞아요. 그대의 마음을 맞아요.
난 재밌었어. 뭐야?
그대의 마음을 열기 위해 뭐 그런 열쇠입니다. 네. 죄송해요. 저요.
이거 네 번째 손가락 드는 거 잘 되는 사람?
이쁘다.
손깍지 끼면 아, 잠시만, 사진.
야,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피자. 그냥 피자. 그냥 피자. 여러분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거 아니에요. 아예 순수한 마음으로 보여준 겁니다. 네.
잠시만.
아니에요.
야야야, 얘가 그렇게 보이긴 한다.
<laughs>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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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니에요.
좋네요. 기대됩니다. 오! 아, 진짜 예쁘게 됐어.
오.
진짜 예뻐.
뭐야?
아, 이거 재밌는데?
야, 재밌다.
그러니까.
옷도 약간 지금 타투 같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아, 그렇네.
와우, 완전 raw guy. 날 것의 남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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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오, 야, 예뻐 예뻐.
야, 이거다. 이거다. 뭐야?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오, 조금 더럽네요.
아,
<laughs>
그래, 토마토 마토가 낫지 않아요?
아, 그래도 토맛이 나더라도 음식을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그런가?
토를 먹는다. 그러니까 토마토 맛이 나더라도 그걸 이렇게 그 약간 물처럼 마셔야 되잖아, 토를.
하긴.
어우. 다음 앨범 선주문수 200만 돌파하면 수빈이를 OD 케이지에 넣어주세요.
오! 야, 이거 미쳤.
자, 좋다, 야. 자, 다음 앨범. 자, 여기서 얘기할게요.
씨발. 맞아.
다음 앨범 선주문수 200만 장이 돌파하면요, 수빈이를 OD 케이지에 넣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디 케이지를 이제 수빈이 형을 오디 케이지에 집어넣고 오디를 이제 수빈이 형 침대로 올려놓자.
네. 야, 좋다.
좋지. 이제 위치를 바꾸는 거지.
야, 와, 됐다. 야, 그렇게 할게요. 네.
좋네, 좋네. 네, 이제 수빈이 형한테 말하지 마요.
오케이.
비밀이에요. 우리끼리 말하는 비밀.
재밌네.
재밌어요.
여러분 말리지 마세요. 손깍지 끼면 하나가 됐던 외롭게 남겨진 반쪽짜리 스토리잖아.
맞아요.
그럼 이거 스티커를 반으로 잘라야겠다.
제 손깍지 끼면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꼈을 때 어떻게 놔봐. 꼈을 때 여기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죠.
꼈을 때. 아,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봐.
손깍.
야, 야, 야.
오, 될 것 같아.
야, 저, 아이. 야! 여러분 대충 손깍지 끼면 하나가 됐다.
손깍. 지키면 하나가 됐다.
얘들아, 털옷 한번 벗어줘. 저는 이거 벗으면 진짜 안 되는데 진짜 보여드리면 약간 뭐 진짜 이래요 저 여기. 아, 이거 목 라인 너무 도드라지네.
어, 예. 오늘의 TMI. TMI 있어요, 형?
오늘의 TMI. 방금 팬싸 끝나고 이거 먹었어요.
아.
진짜 TMI. 훈이가 왜 이렇게 해요?
훈이하면 나 친구 팔아먹는 거밖에 생각.
몇 살까지 친구세요? 전 상관없는데?
우리는 모두 친구.
저는 뭐, 네, 저는 다 친구예요.
다 친구죠 뭐.
뭐, 고등학생 뭐였나? 저한테 그냥 연준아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13살인데 친구 할래? 어, 그래?
Please rap. 손깍지 끼면 하나가 됐던 처음엔 내 없어 그딴 거 그딴 거.
근데 그건 너 랩할 때 왜 맨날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뭘 하다가
제스처 느낌 좋아. Yeah.
<laughs> 뭐야?
느낌 좋아 이거.
연준이 어느 쪽 볼이 더 부드러워요? 왼쪽이요.
휴닝이 볼콕 해줘.
너 거 해달라고, 너 거.
<laughs> 아니, 내 거 안 할 건데.
고등학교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뭔가요?
형 그거 편지 받지 않았어요?
편지?
그 뭐지? 다른 학교로 갈 때.
아, 맞아요.
그거 그쵸 그쵸.
맞아요. 친구들이 편지 엄청 많이 써줘갖고 저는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고, 그 고등학교 때 지각을 해갖고, 그러니까 제가 급하게 막 뛰어갔는데 학교 늦어서 이제 뛰어갔는데 제가 탄천 길 따라서 맨날 그 학교를 뛰어갔어요.
네.
불곡고등학교를. 근데 그때 뛰어가는 게 생각이 나는데, 제가 요즘 분당에서 휴가 날 가끔씩 이제 그냥 탄천에서 자전거 타거든요. 아, 진짜 웃어요. 아까 얘기했는데 가끔 지나가다 만약에 저를 보신 것 같다 하면 저가 맞을 수도 있으니까 뭐 인사하셔도 돼요.
맞아. 자전거 이렇게 타고 있을 거야. 나 고등학교 하면 나는 <laughs> 비 맞으면서 운 거밖에 생각 안 나.
<laughs> 왜?
<laughs> 그거밖에 생각 안 나.
왜 울어?
고1 때. 아이 뭐, 아이 뭐, 막 그냥 속상했어가지고 그때 죄송하기도 하고 선생님들한테 그랬었어.
왜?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아,
수빈이 형은 완다한테 <laughs> 막 공감하고 그랬어.
아, 나 완다 너무 무서워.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아해요, 근데.
불쌍하긴 한데, 네.
맞아요. 오늘 캡처타임 파닥파닥 포즈.
아, 오케이.
어? 파닥파닥이 뭐예요?
이런 느낌 아니야? 이러면 잘 멈춰주시지 않을까?
연준 피스.
연준 피스.
아, 야, 연준 피스 하나 하자.
오케이. 예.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또 조만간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모험들. 안녕.
그럼 지금까지 휴닝카이 연주니즈였습니다.
연준 연준이지였습니다.
우!
안녕.
연주니즈 많이 사랑하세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안녕.